오랜만에 남파랑길을 왔습니다. 남파랑길 강진구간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83코스를 소개합니다. 18km의 짧지 않은 거리이지만 볼거리 많고 역사적 명소가 있는 곳입니다. 82코스의 종점인 구 목리교 동쪽에서 시작합니다. 이곳은 탐진강 하류와 강진만이 만나는 지역으로 강물과 바닷물이 섞여 있고 갯벌과 갈대숲이 펼쳐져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강진만 생태공원에는 갈대밭이고요. 갈대들이 새순을 올라오고 강진만 생태공원 여기 갈대밭 데크길을 지금 지나갑니다. 이제 아침에 개개비 소리가 엄청 많이 들립니다. 예.
이곳 강진만 생태공원에는 20만 평에 이르는 갈대 군락지와 26.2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청정 갯벌이 있습니다. 1572종의 생물이 서식하는 생태 다양성의 보고로 남해안 하구 최대의 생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큰 고니와 청둥오리 등 여러 가지 겨울 철새들이 서식하여 장관을 이룹니다. 4km가 넘는 생태 탐방로 데크길을 따라 갈대숲 사이를 걸어봅니다.
새로 이파리가 난 갈대, 어린 갈대와 작년 가을에 피었던 오래된 갈대가 같이 혼재해서 예쁜 색깔을 보여주네요.
갈대의 새순이 올라와 어느 정도 클 때까지 작년에 마른 갈대가 그대로 서 있습니다. 푸른 갈대잎과 연갈색의 갈대가 대비되어 멋진 색감을 보여줍니다.
개개비 소리는 계속 들리고요. 여기는 밤에도 조명이 켜져서 걸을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여긴 짱뚱어가 크네. 그래도 저거는 짱뚱어들이 엄청 기어다니고 있어요.
이 넓은 갯벌에 짱뚱어와 농게들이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갈대밭 데크를 다 걸어서 이제 빠져나왔습니다. 이른 아침에는 걷기 좋은 길입니다. 낮에는 아마 땡볕에 엄청 힘들 것 같습니다.
갈대 숲길을 올라와서 지금 해창 철새 도래지 쪽이라고 되어 있는 자전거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넓이의 갯벌입니다. 이 갯벌에서 지금 생물이 살아 숨쉬는 소리들이 들립니다. 뽀글뽀글 하는 소리가 계속 들리네요.
강진만 방조제를 따라 갑니다.
갯벌 옆을 지나서 해야 됩니다.
방조제 왼쪽에는 갯벌이 펼쳐져 있고 오른쪽으로는 넓은 농경지가 펼쳐집니다. 이미 모내기를 마친 논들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막 모내기를 하고 있는 논들도 있습니다. 남파랑길 83코스는 정약용의 남도 유배길 2코스의 일부 구간이기도 합니다.
백련사 가겠습니다.
이제 바닷가를 벗어나 내륙으로 들어갑니다. 신평마을을 지나서 이제 만덕산 쪽으로 갑니다.
백련사 쪽으로 지금 임도를 따라서, 임도인가요? 차도네요. 따라서 계속 오르막을 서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만덕산 백련사입니다. 만덕산 백련사. 여기는 동백나무로 유명한 곳이라서 여기 지금 이런 글귀도 있네요. 좋은 날 동백꽃과 함께. 지금
백련사 주변에는 동백나무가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1962년 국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이 숲은 5.2헥타르에서 수령 500에서 800년 된 1,500여 그루의 동백나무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동백나무 숲입니다.
매년 3월과 4월에 오면 토종 동백꽃들의 붉은 꽃잔치를 볼 수 있습니다.
백련사 해탈문 앞입니다. 여기는 해탈문에 들어서면 새 북을 경건한 마음으로 세 번 치래요. 소리가 좋네. 오늘 구름이 많이 낀 흐린 날이기도 하지만 여기 동백나무 숲이 빽빽하게 들어차서 더 어둡게 보입니다. 여름에는 걷기가 오히려 더 좋은 길입니다.
백련사는 남파랑길 코스 안에 들어있지 않지만 한번 들어갔다 가봅니다. 이 산은 원래 만덕산이란 산 이름을 따서 만덕사라고 불렸지만 현재는 백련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신라 말에 창건되었다고 전해지며 1211년 고려 때 원묘국사 요세에 의해서 중창되었다고 합니다. 백련사에서 다산초당을 가는 오솔길입니다. 800m가량의 이 길을 통해 유배 생활을 하던 정약용과 백련사의 혜장선사가 서로 오가며 학문을 토론하고 시를 지으며 차를 즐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초당 가는 길에 흙길이네요. 살살 흙길 숲속을 가는 기분이 좋습니다.
다산초당 전의 동암입니다. 송풍루라고도 불리는 이 동암은 다산이 저술에 필요한 2천여 권의 책을 갖추고 손님을 맞이했던 곳입니다. 다산은 초당에 있는 동안 대부분의 시간을 이곳에 머물며 집필에 몰두했는데 목민심서도 이곳에서 완성했습니다. 1976년 복원한 이 건물은 현판 중에 보정산방은 추사의 친필을 모각한 것이고 다산동암은 다산의 글씨를 집자한 것입니다. 다산초당은 정약용 선생이 강진 유배 생활 18년 중 10년을 머물렀던 곳입니다. 이곳에서 제자를 가르치고 학문에 열중하며 책을 썼던 곳입니다. 원래 초가지붕이었는데 1957년 중건을 하면서 기와를 얹었습니다. 다산초당의 현판은 추사 선생의 친필을 모각한 것입니다.
다산초당을 내려왔는데요. 수국을 이쁘게 심어놨습니다. 아, 예쁘네요. 이쪽에 다산 박물관도 있고요. 주차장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 식당도 있고 뭐 많네. 우리는 다시 산길로 가는 모양입니다. 전라북도 인재개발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백련사부터 도안면사무소까지는 남도 명품길 1코스 인연의 길과 같은 길입니다.
숲을 빠져나와서 이제 마전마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숲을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은 내리막입니다. 네, 계속 그늘 속에서 다녔는데 이제 땡볕으로 나왔습니다. 논에 모내기를 다 해서 이제 푸릇푸릇합니다. 이 마전마을 들어온 것 같습니다. 저 마전마을 초입입니다. 마전마을 입구입니다. 여기 풀이 무성해서 지나가는 길이 힘듭니다. 고사리 밭이네, 여긴 또. 사람들도 많이 안 다니고 풀은 무성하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석문공원입니다. 요 아래쪽에 계곡 쪽으로 물놀이터가 마련되어 있고요. 석문공원. 구름다리를 가기 위해서 이제 다리를 건너갑니다. 여기가 물놀이터가 있어서 아이들 데리고 오면 참 좋겠습니다. 저쪽으로 구름다리가 보이는데요. 지금 구름다리 뒤쪽으로 바위들이 정말 경치가 너무 좋네요. 여기가 석문이라고 합니다. 석문 출렁다리 입구까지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갑니다. 석문 구름다리 지금 앞에 와 있습니다.
길이 111m, 폭 1.5m의 이 구름다리를 건너면 도암천 양쪽으로 산비탈의 기암 괴석이 아름다운 석문으로 들어갑니다.
와, 이게 살짝 흔들리면서 무섭네. 겁난다. 바람까지 부르니까. 높이가 상당해. 그래도. 와, 여기 보세요. 경치가 참 좋습니다. 바위산이 정말 멋있네요. 온 보람이 있습니다. 83코스의 하이라이트 구간이기도 한 것 같아요.
기암괴석의 풍경에 감탄하며 구름다리를 건너 석문산 동쪽 산허리를 따라 내려갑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에 걷는 게 힘들었지만 83코스는 숲을 걷는 구간이 많고 역사 속의 인물을 만나고 비경을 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이제 83코스 종점이 다가갑니다. 여기는 도암면 소재지입니다. 도암농협 앞에 오늘 84코스, 3코스 종점이 있습니다. 오늘 83코스 종점 다 완복했습니다.